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잠언 이십일 장 이 절. 사람들은 자기 죄를 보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의롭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그 이유는 첫째로 자기 행위를 판단할 때 하나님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기준으로 판단하기 때문이다. 둘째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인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셋째로 사람들은 죄를 지은 후에 자기가 지은 죄를 교묘히 변호하거나 합리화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넷째로 우리는 남의 죄는 잘 기억하지만 자신이 지은 죄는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이다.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 사람들은 남은 정죄하면서도 자신에게는 지나치게 관대한 경향이 있다. 그러나 지혜자는 남에게 관대하되 자신에게는 엄격한 판단을 내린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잘 알므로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한다. 그러면 우리는 허물을, 허물을 벗어버리고 자유를 얻을 수 있다. 우리는 하나님을 속이고 적당히 자신의 죄를 덮어버릴 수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행위와 숨겨진 마음의 동기와 생각까지 알고 계시기 때문이다. 여기서 마음을 감찰한다고 번역된 말은 원래 마음을 달아본다는 말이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위뿐 아니라 숨은 동기까지 철저하게 알고 계신다는 것을 말해준다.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만 보고 옳고 그름을 결정하기 때문에 잘못된 판단을 내릴 때가 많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판단하실 때 그렇게 판단하시지 않는다. 이러한 사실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앞에서 행동과 마음의 동기까지 조심하게 된다. 지혜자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의롭다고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 그러면 그동안 지은 죄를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받을 수 있다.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남의 잘못은 쉽게 알아차리고 또 오래 기억하지만 나의 잘못은 관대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
게다가 마음의 동기를 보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겉으로 드러난 행동만 생각하고 잘못한 것이 없어서 회개할 것이 없다고 스스로 자신을 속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순간순간 하는 생각 속에 나의 마음의 동기를 잘 살필 수 있는 예민함을 저희들에게 주시고 뭔가가 잘못되었다고 판단되면 그 순간 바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민첩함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